가수 이찬원의 구월 총수입은 과연 얼마였을까? 공개된 그의 개인 수입에 대한 경이로운 액수에 대중 전체가 충격을 금치 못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단 한 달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가수 이찬원이 그의 통장에 찍은 금액은 약 오억 사천만 원이라는 경이로운 숫자였다. 이 수입 규모가 공개되자마자 대중은 충격에 빠졌고 단순한 인기의 결과를 넘어선 어떤 구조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궁금증이 폭발했다. 하지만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단순히 얼마를 벌었는가가 아니다. 진정으로 묻고자 하는 것은 이찬원의 이 거액의 수입이 그가 지난 수년간 쌓아올린 가치와 노력을 정당하게 반영한 결과인가 아니면 거품이 낀 일시적인 현상인가 하는 것이다. 수입이라는 최종 결과 앞에는 언제나 치밀하게 계산된 노력, 구조 전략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관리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이제부터 우리는 그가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벌었는지 그 수입의 디테일한 파이프라인과 그 뒤에 숨겨진 경제적 구조를 깊이 있게 분석해 볼 것이다. 가치의 근원. 그는 왜 비싼 몸값을 받아도 되는가? 이찬원의 오억 사천만 원이라는 수입을 정당화하는 가장 핵심적인 전제가 있다. 그것은 바로 그가 단순히 몸값이 높은 가수가 아니라 브랜드 가치가 압도적인 스타라는 점이다. 실제로 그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대한민국 전체 가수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톱 십인 구 위에 이름을 올렸다. 이 지표는 팬덤의 규모나 음원 차트 성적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미디어 노출, 소비자 반응, 커뮤니티 인식, 소통력 등 대중과의 접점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사회적 합의의 결과이다. 브랜드 가치가 높으면 왜 수입도 높을까? 이유는 명확하다. 광고주들은 단순한 도달률이 아니라 신뢰를 구매하기 때문이다. 이찬원은 노래를 잘하는 트로트 가수라는 타이틀을 넘어 예의 바르고 성실하며 바탕이 튼튼한 청년이라는 공통된 사회적 인식을 기반으로 움직이는 하나의 사회적 자산이다. 이러한 이미지는 중장년층을 주 타깃으로 하는 건강기능식품, 전통식품, 생활가전 등의 브랜드에게는 위험 부담 없는 투자처로 간주된다. 그 결과 정관장, 동아제약, 원할머니 보쌈 등 다양한 분야의 브랜드들이 그를 모델로 기꺼이 선택하게 된다. 이 광고 수입이 한 달에만 약 이억 오천만 원이라는 거액에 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그는 제품을 홍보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곧 신뢰의 증명서가 되기 때문에 광고하는 제품의 판매를 직접적으로 견인한다. 이 브랜드 가치는 단 한 번의 성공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는 매주 쉼없이 방송을 소화하고 이 이미지가 깨지지 않도록 스물네 시간 공인으로서의 태도를 유지하며 살아가야 한다. 그의 수입은 일시적인 운이 아니라 지속가능한 브랜드 관리의 결과인 것이다. 흔들리지 않는 기반 방송 수입 약 일억 구천만 원.
이찬원의 구월 수입 구조를 들여다보면 가장 단단하고 안정적인 축은 방송 출연료에서 발생한다. 그는 단순히 게스트로 출연하는 연예인이 아니라 고정 엠씨 패널 메인 진행자로서 활동하는 진정한 방송인으로 자리 잡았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으로 그가 정기적으로 출연한 프로그램은 케이비에스의 편스토랑, 불후의 명곡 셀럽의 비밀 하인드 소금쟁이, 제티비씨의 톡파원, 스물다섯 시 에스비에스의 과몰입 인생사 시즌 이 등 주간 편성 프로그램만 무려 다섯 개를 넘나든다. 하나의 방송국 고정 출연만으로도 벅찬 스케줄이지만 그는 케이비에스, 제이티비씨, 에스비에스라는 주요 방송국들을 종횡무진하고 있다. 업계 평균을 토대로 추산했을 때 그의 회당 출연료는 약 구백만 원 수준이며 월간 총 방송 회차를 이십일 회로 가정하면 약 일억 팔천구백만 원에 달하는 안정적인 수입이 방송에서 발생한다. 이 금액은 단순한 시간 투자의 대가가 아니다. 그가 방송에서 시청자에게 심어주는 친근하고 믿음직한 이미지, 엠씨로서의 매끄러운 진행 능력 그리고 콘텐츠에 부여하는 신뢰도는 방송국 입장에서 매우 전략적인 자산이다. 특히 전 연령대가 시청하는 포맷에서 그가 맡은 역할은 시청층을 확대하고 프로그램의 안정성을 높이는 기여를 한다. 방송은 그의 대중성과 신뢰도를 끊임없이 유지 갱신하는 마케팅 엔진 역할을 하며 광고, 행사, 유튜브 등 다른 모든 수입의 기반을 제공한다. 게다가 이 모든 스케줄을 단 한 달도 빠짐없이 소화해내는 육체적, 정신적 노동과 고도의 집중력은 이 수입이 결코 과한 것이 아님을 증명한다. 이 일억 구천만 원은 방송인 이찬원이 쌓아올린 신뢰와 전문성의 결과인 동시에 다른 수입원과 시너지를 창출하는 핵심 축이다. 가장 강력한 한방 행사 수입 약 팔천사백만 원. 방송이 이찬원의 기반이라면 지역 행사 출연은 그를 폭발적으로 현금화시켜주는 무대이다. 그리고 이 무대는 단 삼 일이라는 짧은 주말 동안 그에게 약 팔천사백만 원이라는 강력한 수입을 안겨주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마지막 주말 그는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삼 일 연속 전국 각지의 지역 축제에 출연했다. 구월 이십칠일 남도의 한 축제, 구월 이십팔일 음성의 문화제, 구월 이십구일 평택의 대축제 등 각 행사당 평균 출연료 이천팔백만 원을 합산한 금액이다. 이 무대는 단순히 노래 몇 곡을 부르고 내려오는 자리가 아니다. 그는 이 행사에서 수천 명의 관중 앞에서 온 감정을 쏟아내며 노래하고 현장의 호응을 이끌어내며 리허설부터 엔딩까지 쉼없이 소통해야 한다. 또한 이 세 번의 행사는 모두 서로 다른 지역에서 열렸으며 서울을 기점으로 총 이동거리는 약 팔백오십 킬로미터를 초과한다. 차 안에서 쪽잠을 자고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음향 리허설을 진행하며 단 한 곡도 흔들리지 않도록 목 관리를 해야 하는 육체적 소모와 정신적 긴장이 수반되는 현장 예술이다. 하지만 이 행사가 갖는 의미는 단순히 돈에만 있지 않다. 행사는 팬과 직접 마주하는 공간이며 그의 따뜻하고 겸손한 스타 이미지를 실물로 증명하는 자리이다. 행사장에서의 소통 이미지는 곧바로 에스엔에스에 퍼져 그의 브랜드를 더욱 공고히 해주며 이는 다음 광고, 다음 방송 섭외, 다음 행사 출연 요청으로 연결된다. 그렇기에 이 세 번의 주말 무대는 단순한 수입 창출을 넘어 자산 증식의 강력한 레버리지이자 이찬원이라는 브랜드를 살아 숨쉬게 하는 가장 강력한 파워 스포트라이트인 것이다. 그가 왜 쉴 틈 없이 이 무대를 소화하는지 그 이유가 여기에 있다. 보이지 않는 거인 광고 수입 약 이억 오천만 원. 방송 스케줄이나 무대 출연이 없던 날에도 이찬원은 돈을 벌고 있었다. 바로 그가 대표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광고 계약을 통해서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 그가 활동 중인 광고 브랜드는 동아제약 맥스콘드로이틴 천이백 원 할머니 보쌈공우 화장품 교원회 정관장 구베이스 등 총 다섯 개에 달한다. 이 중 일부는 이미 이 년 삼 년 이상 장기 계약을 유지 중이며 이는 그의 광고 모델로서의 가치가 단발성이 아닌 장기적인 신뢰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음을 증명한다. 광고업계에서는 A급 스타의 브랜드당 연간 모델료를 통상적으로 오억에서 십억 원 사이로 추산한다. 이를 보수적으로 계산하여 이찬원의 경우 한 개 브랜드당 연간 육억 원으로 환산하여 다섯 개 브랜드의 광고 수입을 합산하면 약 이억 오천만 원이라는 거액이 그가 무대에 서지 않고도 벌어들인 광고 수입으로 추정된다. 그렇다면 광고주는 왜 그에게 이러한 거금을 지불할까? 이찬원은 단순한 미남 가수가 아니라 신뢰의 성실함, 가족 중심의 따뜻한 이미지를 동시에 갖춘 국내에서도 보기 드문 전 세대 아우르는 광고 모델이다. 중장년층에게는 믿음직한 아들 같은 존재, 젊은 세대에게는 깨끗하고 성실한 청년으로 인식되어 모든 연령대의 소비자를 포섭한다. 그가 광고하는 제품은 건강기능식품, 전통식품, 프리미엄 생활가전 등 주로 신뢰와 안정성을 요구하는 분야가 중심이다. 그가 보증하는 브랜드는 소비자에게 이찬원이 쓴다는 믿음을 동반한 상품이 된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찬원의 브랜드 가치는 보이지 않는 거인처럼 작동하는 것이며 그는 광고주에게 단순히 노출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매출 상승을 이끄는 성과형 모델로 평가받는다. 이 이억 오천만 원은 광고주 입장에선 믿을 수 있는 자산에 투자한 대가이며 이찬원에게는 수년간 다져온 도덕성과 신뢰 기반 이미지 마케팅의 결실이다. 노력의 정량화. 그는 과연 쉽게 돈을 버는가? 오억 사천만 원이라는 숫자에 가려져 있지만 그 수입 뒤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노력의 정량화가 숨어있다. 이찬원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하루하루를 말 그대로 분 단위로 쪼개어 사는 고도로 최적화된 시스템 속에서 생활했다. 방송 스케줄만 보더라도 주당 평균 오, 육 회의 녹화를 케이비에스, 제이티비씨, 에스비에스를 넘나들며 진행해야 했다. 하루에 두 개, 세 개 방송을 연달아 녹화하는 것은 흔한 일이며 이는 단순한 시간의 투자가 아니라 방송 특성에 맞춘 캐릭터 변신, 게스트와의 호흡, 긴 촬영 시간 내내 유지되는 에너지 등 전문적인 훈련과 정신력이 요구되는 정신적 노동의 총합이다. 주말에는 전국구 행사 스케줄로 인한 장거리 이동과 현장 리허설 공연을 소화하며 육체적 한계에 도전한다. 게다가 이 모든 스케줄과 별도로 광고 촬영, 팬 소통을 위한 에스엔에스 관리, 음악 작업, 보컬 트레이닝까지 그는 하루 스물네 시간을 가수, 방송인, 광고, 모델, 브랜드라는 다중 역할로 동시다발적으로 살아간다. 많은 이들이 그가 지치지 않는 이유를 궁금해하지만 그 대답은 단 하나. 그는 그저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니라 모든 행동을 전략적으로 시너지를 내도록 설계한 사람이기 때문이다. 모든 방송 출연은 브랜드 이미지 구축의 수단이고 모든 공연은 팬과의 신뢰를 다지는 접점이며 모든 광고는 그 신뢰의 장기적인 결과이다. 이처럼 그의 하루는 단순한 바쁨이 아니라 고도로 최적화된 자가 발전 시스템인 것이다. 그렇기에 이 오억 사천만 원이라는 수입은 단순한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노력의 결정체라고 볼 수밖에 없다. 시장 검증. 그의 몸값은 거품인가? 이찬원의 수입이 많다는 사실만으로 그가 과도한 몸값을 받고 있다는 판단을 내릴 수는 없다. 그의 수입 약 오억 사천만 원이 시장에서 얼마나 합리적인지를 검증해야 한다. 현재 트로트 시장에서 독보적인 티켓 파워를 자랑하는 임영웅의 단독 행사 출연료는 평균 일억 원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다른 톱 가수들의 출연료 역시 매우 높다. 이에 비해 이찬원의 평균 행사 출연료는 약 이천팔백만 원 수준이다. 그의 전국 단위 인지도, 방송 출연수, 고정 팬덤의 결집도 그리고 광고를 통한 매출 기여도까지 감안했을 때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전 매체 통합형 브랜드 스타로 성장했다. 그럼에도 그의 행사비는 시장의 최고가에 비해 낮거나 유사한 수준에 머물러 있다. 이는 시장 논리 안에서 그가 가성비가 가장 좋은 스타라는 것을 의미한다. 광고주 입장에서도 지자체 행사 기획자 입장에서도 방송사 제작진 입장에서도 이찬원은 리스크가 적고 투자가치 대비 효율이 높은 섭외 대상으로 평가받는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그가 단 한 번도 자신의 몸값을 인위적으로 높이려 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의 가격은 시장이 수요와 공급 논리에 따라 정한 가장 합리적인 결과이다. 이 숫자는 절대 거품이 아니며 오히려 그의 가치에 대한 가장 논리적인 시장 평가인 것이다. 최종 결론. 그는 충분히 자격이 있는가? 이제 우리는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하여 마지막 질문 앞에 섰다. 이찬원의 구월 수입, 정말 그는 그만큼 받을 자격이 있는가? 답은 명확하다. 그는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으며 그의 수입은 그가 받아야 할 정당한 대가이다. 그의 수입은 방송 행사 광고라는 세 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세 축은 각각 독립적으로 기능하면서도 서로 시너지를 창출하는 강력한 자립형 브랜드 시스템을 형성한다.
방송을 통해 인지도를 유지하고 행사를 통해 이를 현금화하며 광고를 통해 이미지의 신뢰를 부여하는 이 선순환 구조는 이찬원이라는 사람이 매일 카메라 앞에서, 무대 위에서 그리고 대중 앞에서 실수 없이 빈틈없이 한결같이 살아가는 삶의 태도 없이는 불가능하다. 대중의 신뢰는 하루아침에 얻을 수 없으며 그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 그는 매일 매 순간 자기 자신을 단련하고 스스로를 철저하게 브랜딩한다. 우리는 가끔 연예인의 수입을 그저 숫자로만 보곤 하지만 이찬원의 경우 그 수입은 곧 그가 사회와 시장에 쌓아올린 신뢰의 총합이다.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라 팬과 브랜드, 방송과 광고 그리고 대중 앞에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다. 그 약속의 무게만큼 그의 수입은 가치 있고 정당하며 그리고 무엇보다 자격이 있는 결과인 것이다. 이 숫자에 놀라기보다 그가 걸어온 길과 그가 지켜온 원칙들을 되짚어본다면 여러분도 곧 알게 될 것이다. 그는 그 누구보다 자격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노력의 정량화. 그는 과연 쉽게 돈을 버는가? 오억 사천만 원, 그저 듣기만 해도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입니다. 하지만 그 수입 뒤에는 보이지 않는 수많은 노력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하루하루를 말 그대로 분 단위로 쪼개서 살아갔습니다. 우선 방송 스케줄부터 살펴봅시다. 케이비에스, 제이티비씨, 에스비에스를 넘나들며 주당 평균 오 회의 녹화를 진행했습니다. 방송국마다 위치도 다르고 프로그램 특성도 전부 다릅니다. 어떤 날은 오전엔 하이엔드 소금쟁이 녹화, 오후엔 편스토랑 리허설, 저녁엔 불후의 명곡 사전 인터뷰 등 하루 세 개 방송 스케줄도 흔했습니다. 주말이라고 쉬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구월 마지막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삼 일 연속 전국 행사 이동. 서울, 남도, 음성, 평택까지 총 이동 거리만 약 팔백오십 킬로미터. 공연은 단 네 곡이지만 그 안에 담긴 것은 수천 명 관중과 호흡하며 쏟아붓는 에너지 그리고 가수로서의 책임감입니다. 게다가 그가 출연하는 대부분의 프로그램은 라이브 녹화 또는 현장 인터뷰 포함 포맷, 실수 없는 진행, 게스트와의 호흡, 긴 촬영 시간에도 유지되는 표정 관리까지. 이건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전문적인 훈련과 체력, 집중력이 요구되는 퍼포먼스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광고 촬영, 팬 소통, 음악 작업, 보컬 트레이닝까지 그는 하루 스물네 시간을 가수, 방송인, 광고 모델, 브랜드로 동시다발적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그는 왜 지치지 않을까? 이게 정말 가능한 걸까? 그 대답은 단 하나. 그는 그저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방송은 브랜드 이미지 구축을 위한 수단이고, 모든 공연은 팬과 신뢰를 다지는 접점이며, 모든 광고는 장기적 신뢰의 결과입니다. 이처럼 그의 하루는 단순히 바쁜 게 아니라 시너지로 움직이는 고도화된 시스템입니다. 그렇기에 이 오억 사천만 원이라는 수입은 단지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노력의 결정체입니다. 그가 이 정도 벌어도 되냐고요? 오히려 그만큼 벌어야 맞습니다. 시장에서의 검증. 그의 몸값은 거품인가? 수입이 많다는 이유만으로 그 가수의 몸값이 정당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반대로 비싸다는 판단은 어디서부터 기준이 되는 걸까요? 이찬원의 구월 수입 약 오억 사천만 원, 단순한 인기 혹은 일시적 유행이 아니라면 이 수치는 시장에서 얼마나 합리적인가를 검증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가수들과의 비교를 통해 그의 몸값을 숫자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현 트로트 시장에서 독보적인 티켓 파워를 자랑하는 임영웅. 그의 단독 행사 출연료는 평균 일억 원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동원은 삼천만 원대 중반. 반면 이찬원의 평균 행사 출연료는 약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이제 질문을 바꿔볼까요? 임영웅과 비교해 이찬원의 몸값은 과도한가? 그의 브랜드 가치는 어떨까요? 이찬원은 전국 단위의 인지도, 방송 출연수, 고정 팬덤의 결집도, 그리고 광고 수익 기여도까지 감안했을 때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전 매체 통합형 브랜드 스타로 성장했습니다. 그럼에도 그의 행사비는 동료들보다 낮거나 유사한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는 시장 논리 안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스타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광고주 입장에서도 지자체 행사 기획자 입장에서도 방송사 제작진 입장에서도 이찬원은 리스크 없는 투자, 가치 대비 효율 높은 섭외로 평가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가 단 한 번도 자신의 몸값을 스스로 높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의 가격은 시장이 정한 합리적인 결과입니다. 그는 팬과 시장의 신뢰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숫자는 절대 거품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논리적인 시장 평가입니다. 수입 파이프라인 사 보이지 않는 가치, 팬덤 경제와 아이피. 이찬원의 수입 구조를 완성하는 마지막 핵심 축은 눈에 잘 띄지 않지만 가장 강력한 미래 자산인 디지털 콘텐츠와 지적재산, 아이피, 가치입니다. 앞서 분석한 방송, 행사, 광고 수입의 총합은 약 오억 이천만 원 수준. 나머지 차액과 지속적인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이 분야입니다. 유튜브 채널 이찬원은 단순한 영상 플랫폼이 아닙니다.
약 사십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이 채널은 그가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신뢰를 강화하는 가장 강력한 접점입니다. 여기서 발생하는 광고 수익은 물론이고 팬들에게 제공되는 비하인드 콘텐츠나 라이브 방송은 그의 광고 모델 이미지와 인품을 증명하는 투명성의 도구로 작동합니다. 팬들은 이 채널을 통해 이찬원의 성실함과 진정성을 확인하고 이는 곧 그가 광고하는 제품에 대한 신뢰로 직결됩니다. 유튜브는 방송으로는 채울 수 없는 팬덤과의 친밀감을 형성하며 이는 앞서 언급한 광고 수입 이억 오천만 원에 숨겨진 보증 수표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이찬원은 단순한 가창자를 넘어 직접 작사, 작곡, 편곡에 참여하는 창작자이기도 합니다. 그의 자작곡이나 그가 편곡한 음악들은 모두 그의 고유한 지적재산, 아이피, 이 되어 음원 스트리밍 및 저작권료 수익을 창출합니다. 이 수익은 단발성이 아닌 그가 활동을 멈춘 후에도 꾸준히 통장에 찍히는 연금성 수입의 기반입니다. 트로트 시장에서 젊은 창작자가 갖는 희소성과 음악적 역량은 그의 브랜드의 전문성이라는 프리미엄을 더하며 장기적인 브랜드 가치 하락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즉, 이찬원은 물리적인 노동, 방송, 행사를 통해 현금을 확보하고 디지털 노동, 유튜브, 작곡을 통해 장기적인 자산, 아이피, 신뢰를 구축하는 투 트랙 전략을 완성했습니다. 그의 오억 사천만 원은 이제 네 개의 파이프라인이 서로 얽혀 견고하게 돌아가는 하나의 경제 시스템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 시스템은 어느 한 축이 흔들려도 다른 축들이 지탱해주는 리스크 분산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최종 결론, 그는 충분히 자격이 있는가? 이제 우리는 마지막 질문 앞에 섰습니다. 이찬원의 구월 수입. 정말 그는 그만큼 받을 자격이 있는가? 답은 단순하지만 그 안에는 복합적인 구조가 숨어 있습니다. 그의 수입은 네 갈래로 나뉘어 있습니다. 방송 약 일억 구천만 원, 행사 약 팔천사백만 원, 광고 약 이억 오천만 원, 그리고 디지털 아이피 및 팬덤 경제가 만들어내는 시너지와 추가 수입. 이 네 축은 각각 독립적으로 작동하면서도 서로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방송은 그의 인지도를 유지하고 행사는 그 인지도를 현금화하며 광고는 그 이미지의 신뢰를 부여하고 디지털 콘텐츠는 그 모든 것을 투명하게 연결하고 장기적인 자산을 축적합니다. 이 네 요소가 서로를 끌어올리며 하나의 강력한 브랜드 시스템으로 돌아갑니다. 이찬원의 수입은 우연이나 일회성 기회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는 매일 카메라 앞에서, 무대 위에서, 브랜드 안에서 스물네 시간 이찬원이라는 사람을 설계하고 유지하며 살아갑니다. 실수 없이, 빈틈없이, 그리고 무엇보다 한결같이. 대중의 신뢰는 하루아침에 얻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 그는 매일 매 순간 자기 자신을 단련하고 스스로를 철저하게 브랜딩합니다. 우리는 가끔 연예인의 수입을 숫자로만 보곤 합니다. 하지만 이찬원의 경우 그 수입은 곧 그가 사회와 시장에 쌓아올린 신뢰의 총합입니다. 그는 단지 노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팬과 브랜드, 방송과 광고, 그리고 자신을 믿는 사람들 앞에서 약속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 약속의 무게만큼 그의 수입은 가치 있고 정당하며 그리고 무엇보다 자격이 있는 결과입니다. 이 숫자에 놀랐다면 그가 걸어온 길을 한번 되짚어 보세요. 그때 여러분도 알게 될 겁니다. 그는 그 누구보다 자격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찬원의 이야기는 단순히 돈 버는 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뢰를 자산으로 전환하는 브랜드 경영의 교과서입니다.